후회되는 일이나 이런 게 혹시 있으십니까? 어떻습니까?
나는 후회되는 게 취미가 별로 없어. 그걸 좀 다양하게 즐기면서 살았으면, 살았으면 좋았겠다 하는데 그러질 못하고 이 속에서만 살았죠. 연극이 어떤 사람은 뭐 종교다, 뭐 수행이다. 그런데 나한테는 수행하는 과정이다 하는 말이 맞는 것 같아요.
예.
오직 연극이 이게 살아가는 동아줄이라고 생각하고 이게 썩어 있는 건지 뭐 끊어질 건지도 모르고 그것만 자꾸 평생 지냈으니까.
예.
그런데 다행히 그게 끊어지지 않고 지금까지 매달리고 살고 있으니까 다행이다 싶고 고맙죠.
음.
보시다시피 그 지금 여기가 내가 한 달 넘게 매일 여기 와서 연습하는 프로젝트 사무실 서재 아니요. 다른 생각은 안 하고 살아요. 여기 올 때도 그렇고 연습할 때도 그렇고 집에 갈 때도 그렇고 온통 이 양반만 생각하고 <laughs> 살아요, 요새는. <laughs> 그래서 이게 마지막 작품일 수도 있고 그러면은 내가 나 힘 남겨놓고 죽을 바에야 여기 다 쏟고 죽자 하는 생각도 있고.
예, 안녕하세요. 저는 신구 선생님과 연극 라스트 세션을 같이 하게 된 배우 이상윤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저희가 이제 공연하기 전에 한번 간단히 이 리딩을 하거든요. 근데 그걸 할 때 유독 그날따라 힘들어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숨이 좀 가쁘고 숨이 잘 안 쉬어져서 좀 그러시다고 하시길래 검사를 한번 받아보셔야 될 것 같다고 했는데 선생님이 이제 급성 심부전이라는 그 진단을 딱 받으셔서 공연을 사실 절대 하면 안 된다. 지금 이거는 갑자기 이게 멈출 수도 있는 상황이라고 사실은 들었어요. 그래서 선생님 건강이 최우선이니까 이제 이 오시, 오늘 오시기로 한 분들한테 너무 죄송하지만 양해를 구하고 일단 오늘 공연은 취소를 하고 치료를 받으시는 게 먼저다라고 하셨, 말씀을 드렸는데 무대가 관객하고 약속을 한 거니까 이걸 꼭 지켜야 된다고 딱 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그냥 강행을 하셨죠. 원체 완강하셔가지고 정말 갑자기 일어날 사태에 대해서도 준비를 다 해놓고 저도 무대에서 혹시 무슨 일이 있으면 바로 끊고 어떻게든 할 수 있게끔 해서 했는데 정말 무섭도록 연기를 잘하셔서.
종교가 이 세상을 유치원으로 만들고 있어. 내가 선생님 딱 이 말 한마디만 했지. 제발 철 좀 드시오.
예, 선생님 상윤입니다. 네, 아, 무엇보다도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. 음, 계속 같이 하는 동안 너무나 <laughs> 예, 아 <clears throat> <laughs> 잠시만요. 이건 안 돼, 안 돼. 저도 계속 선생님과 같이 작품하면서 무대에서 호흡하고 싶으니까 이 박동기 건전지 교체할 때까지는 무조건 건강하게 계셔야 합니다. 네, 꼭 약속해 주십시오, 선생님. 감사합니다.
나도 젊은 때가 있었거든요. 그렇게 살아오면서 이 순간이 그렇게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않고 살았죠. 근데 이제 마지막 고비에 와 보니까 아, 숨을 쉴 수 있다는 것 자체가 고맙고 남의 도움 없이 걸어 다닐 수 있다는 게 너무 고맙고 매사가 다 so thank you 그런 걸 느껴요.
선생님 오늘 이렇게 함께해 주셔서 예, 또 저희가 좀 많은 얘기를 들었는데 아,
네.
아, 난 내가 한 말 중에 무슨 내용이 방송을 내고 있나.
아우 너무 저희들에게는 예, 진짜 오늘도 뭐 그런 느낌을 많이 가졌지만 늘 이렇게 우리 그 어, 연예계 대선배님들이 계시니까 진짜 너무 감사해요.
아, 너무 너무 너무.
예.
고맙소.
아 정말 이렇게 계시는 자체로도 저희들에게 너무 큰 힘이 되고 의지가 됩니다.
네, 맞습니다.
자, 그래도 한번 여쭤볼게요.
여쭤보겠습니다.
퀴즈를 맞힐 의향이 있으신지. You quiz?
Yes.
Yes!
Yes.
<laughs> 아, 그러니까 이런 걸 좀 선생님한테 좀 배워야 돼. 전수를 받아야 돼. 톤이 너무 좋으셔.
네.
Yes. <laughs> 이것의 영어 명칭은요. 이것 밭이 불에 탈 때 생기는 폭발음을 딴 말레이시아어 bambu에서 유래가 됐다고 합니다. 전 세계적으로 천이백여 종이 넘는 이것은요. 사시사철 푸른 나무로 알려져 있는데 이것은 무엇일까요?
대나무 아닌가?
대나무. 정답입니다.
아!
아!
대나무.
그랬나?
자, 백만 원의 상금을 드립니다.
어이구,
<laughs>
고맙소.
네. 축하드립니다.
선생님, 뭐 저희가 저희가
<laughs> 네.
응.
아, 아이, 아 선생님,
어,
응.
아니 그 어느 때보다도 이렇게 빠른. 자, 오늘 함께해 주신 우리 신구 선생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너희들은 개맛을 알아?
<laughs>
매사가 다 so thank you.